요거는 인수고입니다. 인수고. 요거는 재고. 요거는 임진이가, 무진이가, 무진은 이 계수가 남자 같으면 여자를 갖다 입묘시켜 보잖아.
응.
이게 계수가 여자아이가. 그자?
응.
무슨
무게 합돼서 여자 있다 이가. 그럼 이게 술, 진술충이나 뭐 이래 축침파나 뭐 이래 들어온다 이가. 진술충하면 이게 뜨면서 여자 잘 되면 용신이고 이래 잘 되면 괜찮은데 안 되면 비명행사 하는 게 여자 딱 튕겨나오면 죽는다. 나 옛날에 20년 전에 공부할 때 진술충하면 뭐 부자 된다 했었더라고. 그게 무슨 말이고 이런 계수가 뛰어넘으면서 이 돈이 합의돼가 짓거라 이러는데 그게 아니고 진술충하면 여자 죽느니 사느니 이래 그런 일이 생긴다고.
음.
죽는단 말이야.
그러면 이혼 수도 있겠네.
이혼, 이별, 별거.
안 죽으라 하면 가야 되겠네.
그럼 이런 운이 돌아다면 아 지금 별거 하세요. 안 그러면
우리 신랑 그러면 임술일주인데 정미년 왔을 때 바람필 확률도 있겠네.
그럴 가능성이 있지.
아, 정미년
어.
정미년에.
2년 후?
응.
그래 2년 후에 그 깨끗한 제다 신약이잖아. 그럴 가능성이 있지.
응. 응.
야, 이 귀신이다. 나 집에서 공부하면서 그 생각했거든.
어, 그러니까 벌써,
아, 정민이도 2027년 정미년도로 뭐, 그 분명히 물어볼 낀데 이렇게 딱 물어보네.
음.
와. 와. 그 임술일주거든.
응, 응.
임술 백호살이잖아.
맞아.
맞지? 임술.
술미형 되고 그럼 나한테 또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 아니가?
임술 백호살이잖아.
음.
술미 형살 돼가지고. 그 위에 정이 뭐 여자잖아. 그럼 여자 눈 돌릴 가능성이 있지.
음.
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.
또 의심부터 한대.
아, 나 의심은 안 하는데 걸렸다 하면 그날로 차단 난다. 진짜.
<laughs> 미안하다면 또 봐줄까, 아이가, 그냥. 인정이 많아서.
아, 아니 못 받은 거야.
미안해, 미안.
그날은 니 죽고 내 살자. <laughs> 내 살자다. 나 바로 시어머니한테 초청한다.
술미 형살 걸리겠네.
형살 걸리지.
응. 여자들 들어오면. 이게 돈일 수도 있잖아.
응?
돈.